자, 동화맵 7판 먼저 합니다. 자, 동화맵. 자, 동화맵 먼저 리스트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해줘. 우선 첫 번째 인어공주, 두 번째 오즈의 마법사, 세 번째 알리바바, 네 번째 해와달, 다섯 번째 복숭아 동자, 여섯 번째 알라딘 이지, 일곱 번째 피리 부는 사나이보다는 개구리 왕자가 나으려나? 아니다, 설라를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자, 1 인어공주, 2 오즈의 마법사, 3 알리바바, 4 해와달, 5 설녀의 나라로, 6 복숭아 동자, 7 알라딘 이지까지 해서 금운동 나눠서 선물을 주도록 하겠어요. 자, 방해하는 사람들 체크하세요. 없죠? 고할게요. 자, 첫 번째 인어공주부터 ready go! 팀모 가능이지. 공격은 가능합니다. 뭐 하는 거예요? 방제에 적혀있는 거. 뭐라도 하겠죠. 아까 근데 누가 순위 봐달라 그런 것 같은데. 방송 끝나고 이거 컨텐츠 끝나고 봐줍니다. 저도 참여할게요. 내가 금메달을 따야 되겠어. 어? 변폭 실화냐? 밑으로 떨어졌네. 옆으로 피했는데. 망했지만 바로 복구. 나이스. 이제 못 가게 방해! 아! 18년! 아! 지린다 진짜! 일로와. 잠자는 거 싫으면 누워있어. 아! 너 순규 갈피 C8년!
나와 닮은 것을 귀하게 만들어주마.
아, 18등이야 하필. 이런 C8 C8 C8등이야 C8.
너무나 기다렸어.
<laughs> 아니 저기요. 뭐야 이건 뭐야 뭐야 왜 흔들어? 왜 위아래로 흔들어? 위아래 위아래. 하필 또 내 생일이야.
자, 하늘님 빨리 계산하세요.
날 이길 사람은 없단 말인가?
오, 한그리포 김밤준 1등, 김대영 2등, 불만 3등, 프레티비 4등. 프레티비 메달도 못 땄어. 소름. 시참 아니거든요. 저희 컨텐츠 중이거든요. 또 들어와도 보여, 바람라이트야. 나 눈 좋아. 우영님 7.8기 미션 아직 몰라요? 알아요. 8등까지. 알려주세요. 뭐 어떤 걸 알려달라는 건데. 7.8기가 두 개잖아. 7.8기 2. 님 몇 갠데요? 아, 근데 지금 컨텐츠 중에 거슬리게 하지 마요. 끝나고 얘기하세요. 아니, 뭐 214개면서 어떻게 딸라고. 내가 볼 때 택도 없어 보이는구만.
한심하군. 내 앞에서 모두
와, 부돌 맞고 훅 갈 뻔했어. 개꿀이구만. 이번에 뭔가 내가 메달을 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 C8. 이렇게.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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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메달은 내꺼! 내가 금메달. 살림은 은메달. 훗. 너는 안 돼. 금메달은 내 거야.
실력이 없다면 노력이라도 좀 하는 게 어때?
I'm 금메달. 나는 금메달, 살림은 은메달. 여기서도 2등. <laughs> 역시 1등 다워요. 그럼요. 기본이죠.
응. 안녕. 말 걸지 마. 예전이랑 다를 게 없네요. 닥쳐. 너무 티나. 똥빨이 안 받아. 그만 핥아. 오르가즘 올 것 같으니까. <laughs> 오, 나이스! 아주 나이스! 오! 불 맞을 뻔함. 아, 문어 그만 쏘랬지 내가. 야, 똥꼬는 어느 사람이든 다 성감대거든, 멍청한 새끼야. 야! 아니, 미친 씨발 제일 빨리 떨어졌는데 이 호구짓은 왜 하는 거지? 아니, 실화냐 이거? 너무 짜증나. 아니, 어떤 C파 아니, 1등으로 치고 나갔는데 이게 뭐하는 시츄에이션이냐고 지금. Why don't you try this on 진짜. 미쳐가지고. 말이야 막걸리야 이게 지금. 아니, 넌 왜 거기서 분노를 쓰니? 저기요, 이리 오세요 님들. 아, 씨발! 여기 진짜 아까부터 개짜증나네 진짜. 얼마 전부터 이런 씨. 똥깔라 파워 같은 새끼들이 씨. 아, 비켜라. 나이스. 아, 3등 안에 들었어야 되는데. 동메달! 그래도 잘했다. 야, 그래도 10몇 등까지 떨어졌는데 많이 올라왔다잉. 그봐, 내 밑에 살림 있잖니. 내 밑에 김대영. 역시 64강 김대영은 안 돼. <laughs> 김대영 이번에도 떨어질까봐 신청 안 했더라? 창피한 것. 그래서 네가 안 되는 거야. 도전 정신이 없어. <laughs> 도전 정신이 없어. 50만원 따가서 별풍선 쏠 생각은 안 하고 쌍놈스키가 아주.
바람라이트 카이야. 그러네. 야, 더 이상 들어올 사람도 없어 보이는데 비밀번호 바꿔버려야지. 중간 참여는 트레이닝부터 가능한 걸로 하자. 트레이닝도 한 번에 싹 다 하고 그만하고 이런 식으로 하자. 나 지금 13점. 13 아닌가? 13점 맞나? 아닌데. 4등이 6점이었나? 10, 18, 6, 5점이구나. 15점인가? 아니! 미친 새! 아, 진짜 지린다. 대포 쓰고 옆길로 변폭 안 터지게 또 도망갈라 그랬더니. 아싸, 빨리 올라왔지롱. 아! 같이 쳐맞지마, 이런, 이씨. 아싸, 피했고. 터져라! 커져라! 나이스 홈런! 개꿀띠! 아, 템. 야, 망해라. 야, 망하라고. 야. 야, 유근혁, 씨팔려나. 아씨! 마음에 안 들어. 동화맵별로, 트레이닝별로, 이런 식으로. 터져라! 어떠니? 훅! 빵! 음마. <laughs> 어쩔 건데? 아, 우리 설려 하지 말자. 설려 별론 것 같아. 복동하고, 알라딘하고, 피부사 하자. 그게 제일 좋은 것 같다. 설라는 너무 재밌대가리가 없어. 보는 의미가 없다고. Good, good, good. 하드코어도 하지. 맵별로 한다니까, 7개씩. 하드코어는 7개 못하잖아. 할 수 있나? 헬이랑 합쳐서 하지 뭐.
아니, 뭐야. 왜 꼭 나한테만 쏴. 호랑말꼬들아. 아, 우리 피노피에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나이스. 살림 풀렸고, 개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아닌데. 나도! 그렇지. 어? 나나! 나나 안녕. 여러분, 우리 나나를 위해 박수 한번 쳐야 됩니다. 나나가 드디어 출산을 마치고 왔습니다. 박수! 출산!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어머, 내가 1등이야? 어머. 씨발, 음마! 아우, yes! 1등. 예, 내가 1등이야. 너의 기념이야. 너가 애 낳은 기념. 전혀. 근데 제가 나보고 뭘 했는지 압니까? 애 낳자마자 나랑 이틀 지나서 통화했거든요. 미역국 질린다고 <laughs> 쌍욕하더라고요. 호구냐. <laughs> 저보고 미역국 물려서 뒤져버릴 것 같다고 아주 욕질을 그냥 아주 애엄마가 아주 욕에 욕질을 그냥 아주 전 기 터지는 줄. 예, 미역국은 살 빠지고 좋은 거야. 미역국이 얼마나 몸에 좋은 건데 그냥 주는 대로 처먹어. 누군 없어서 못 먹는데. <laughs> 나도 옛날에 다이어트 할 때 그랬는데. 나중에 애도 욕 잘하는 거 아니에요? 제 애는 당연히 욕 잘하겠죠. 엄마가 할 줄 아는 게 욕밖에 없는데. <laughs> 아우, 나나 세개 고마워. 훗. 여러분 보여요? 봤어? 내가 지금 변폭 터지는 거 봤어? 변폭? 변폭 맞추는 거 봄? 그럼 너도 이거. 아, 야!
아, 제발. 문어 오지 마세요. 문어 오지 마세요. 문어 오지 마세요. 뭐냐? 내 앞에 어디가? 오, 위등이야. 뭐야? 내 앞에 어디 갔어? 나 점수 많이 먹었어. 개꿀! 재영이한테 쏘고 남은 거요. 몇 개 쐈길래 3개 남았죠?
너희들도 나와 뜻을 같이 하겠어?
저기요, 몇 개 쏘고 3개 남았냐고요. 7개 쐈어? <laughs> 지간전. <laughs> 뭐야, 사람이 줄었어. 자, 마지막 맵. 자, 동화의 마지막 맵입니다. 동화의 마지막 맵. 어? What? What this? 자, 피부사 재경기 할게요. What this 씨발 실화냐? 아, 이거 아닌데 진짜. 아, 짜증나. 다시 들어가야 돼. 아, 진짜 이놈의 망겜 진짜. 아, 튕길 때마다 열받네. 아니, 뭐냐고. 아니, 서버 관리를 뭐 이따구로 해. 추석도 끝나, 설날도 끝났구만. 하여튼간에 마음에 들지를 않아. 하여간에 진짜 짜증 지대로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노고에다 다시 만들게요. 게임 하고 있네. 끝나고 나와서 다시 들어오세요. 비밀번호 1로 해놓을게요. 비밀번호 1로 해놓을게요. 다시 들어와요. 아, 짱나! 튕기고 디랄 막판인데. 오늘 길전 하셨나요? 왜요? 오늘 길전 안 했는데 나? 길전 왜 해야 돼? 길전 노잼이잖아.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언제 끝나? 여러분 추천 7명만 누르면 200개 찍을 수 있는데 이거 7명만 눌러주면 안 돼? 아니지. 다 전체적으로 해서 알려줘. 나한테 카톡으로 보내줘 그냥. 추천 안 눌렀네. 그니까 한번 눌러주면 되잖아. 딱 3명 더 누르면 되거든. 안녕. 어서어서 오세요. 어서어서 오세요. 어서어서 오세요. 자, 20명 거의 꽉 찼는데. 자, 비밀번호 바꿀게요. 자, 5초 후에 비밀번호 잡니다. 5, 4, 3, 2, 1, 0. 핫. 와다다다다다닥. 자, Ready. Go합니다. 호잇. 동화맵의 금메달 내가 딸 것 같아, 왠지. 나 점수 짱 잘 먹었어. 맞지, 맞지? 나 지금 점수 짱 잘 먹었어. 이번 판이 중요해. 현재 1등 동챙이야? <gasps> 음마! 음마! 아? 좋아, 좋아. 흥. 내가 또 잘해줬지. 고잇. 아, 변폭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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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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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99, 99. 뭐. 닭은 너 혼자 다, 야, 씨발 꼈어! 개새끼야! 아!
진짜 지린다. 아, 그 끼는 것만 안 맞았어도 치고 나가는 건데, 아, 그 뒤로 변폭 맞고 다 지랄나가지고, 아, 짜증나. 짜증난다고. 멍청한 새끼야. 씨부랑 탱탱부랑 계속. 내가 쳐줬어. 저거 순서대로야. 1, 2, 3, 4, 5, 6, 7, 8. 자, 트레이닝으로 갈 거지. 자, 금운동 저에게 보내주세요. 자, 더 하신 다음에 저한테 보내주세요. 자, 나 왠지 메달은 땄을 것 같아. 나 왠지 메달은 땄을 것 같지. 과연 동아올림픽의 주인공. 헉! 그래도 내가 1등이야? 어머, 엄마 여러분들! 내가 금메달이다! 우! 제가 금메달 1등이고요. 은메달은 효기 39점. 그 다음에 동메달은 한글 히포 34점. 저는 41점으로 금메달! 음마. 나 그거 진짜 금메달이야? 대박. 헐. 여러분, 제가 금메달이래요. 자, 적어놔야지. 동화맵, 동화올림픽 1등 동챙이 41점, 2등 효기 39점, 3등 히포 34점. 자, 금은동. 자, 금은동 적어놨어.